싸놓고 보이 쓰레기 봉투네 이거 완전히. <laughs> 보자. 준비물 선스틱, 선크림, 모기약, 광대, 귀마개, 목베개, 수건 두 개, 속옷 두 개, 양말 두 개, 선글라스, 양말 세
I keep a photograph in which we were in love, caught in your eyes, waiting for the sunrise.
나의 장 건강을 위해 유산균.
I barely even knew who you were. What did you do? I didn't care, 'cause you were perfect as
마트 한잔하고 오면서 지사제랑 두통약 샀습니다.
Somebody told me that it's over.
편합니다.
I know it's true.
아, 기분 좋아요.
You made me happy for a while. I remember fleeting times when we slept on top of cars. Now I don't know you, you don't know me too.
우리 집이 사직역에서 요래 가서 대제에 내려서 공항철도 하나 둘 세 코스 공항.
I remember fleeting times when we watched the sparks of fire. Now I don't know you, you don't know me too.
싸놓고 보이 쓰레기 봉투네 이거 완전히. <laughs> 입국 심사 시스템 끝내줘. 역시 오늘도 보이는 면세점 또 높다. 대한항공은 역시 좋네. 셔틀 안 타고 바로 타네. 예, good. 뭐고 이거? 시장이다. 좋네. 자, 자승은 이렇게 보여. 목.
Now I don't know you, you don't know me too.
역시 좋네.
Fleeting times when we watched the sparks of fire. Now I don't know you, you don't know me too. We knew we'd be forever young. Now I don't know you, you don't know me too. I knew that love would never die. Now everybody's on their own. If I could see you now, you would stand out from the crowd, and maybe you would notice me.
오예. 달려라 달려.
Then our eyes would meet. I would feel my heart beat. When you looked and smiled at me.
와, 나 뒤지게 머네.
Back then our love was so strong. We wanted this to go on, but now it's only a pleasant memory.
쇠 빠지게 뛰어왔는데도 줄 서네. 와, 내 거 뒤지게 안 나오네. 언제 나오노?
If I could see you now, you would stand out from the crowd, but you would not even notice me.
아이고, 찾기 힘들다. 화장실부터 가자.
Fleeting times when we slept on top of cars. Now I don't you, you don't know me Too.
한참 걸어야 되네.
I remember fleeting times when we watched the sparks of fire.
Uh, hotel do uh you uh where
Now I don't know you, you don't know me too.
สอรถ
We knew we'd be forever young.
อ๋อ โอเค no problem no problem.
Now I don't know you, you don't know me too.
어, 기사님이 오백 바트 달라는 거 사백오십 바트 주고 갔습니다.
I knew that love would never die.
도로비도 나오고 주차비도 나오고 일당 나오고
Now I don't know you, you don't know me too.
그건 모르겠고, 근데 사백오십 바트이 없는데 오백 바트밖에 없는데. <laughs> 기사 아저씨가 정확하게 내려주네. 저기 세븐일레븐 있고 호스텔 첫날 밤. 발음이 좀 구시리한데 물 한 통 주고 열쇠 주고. 어우, 달라 멍하네. 여탕, 남탕, 오, 돈 다 깨끗함. 고양이 세수하고 밥 먹으러 갑니다. 가자. 동네 풍경입니다. 이거 보니까 지금 내가 어디 와 있는지 대충 알겠네. 집과 집 사이. 우리나라도 아직 이런 동네가 있죠. 비가 오네요. 제가 있는, 묵는 일주일 내내 비가 온다는데 날 참 잘 고른 것 같습니다. 최소한 덥지는 않겠네. 이게 뭐고 희한하네. 뭔 국물인가 모르겠네. 돼지고기 선택했는데 고기 한번 먹어볼게요. 고기 완전해. 고춧가루랑 뭔지 모를 소스 좀 타가 먹는데 먹을만 하네. 다 먹다. 확실히 내 빼고 다른 사람 동, 외국인들은 다 빵 종류 먹네. 국물은 내가 유일한 것 같은데. 어, 커피 마시고 나가봐야지. <coughs> 호스텔 옆으로 똥물이 흐르는데 고기가 있어요. 신기하네.
사십 밧? 천육백 원. 이십 밧. 꽃팔찌 목걸이 파는 사람들이 많네요. 다갈 이십 밧 팔백 원. 바나나 삼십 밧 천이백 원. 음, 콩도 파네. 야, 저 호스텔은 분위기 죽이네. 끝까지 다 아프다. 보통 먹거리가 사십 밧 이하로 돼 있네요. 길에서 먹는 거. 싸긴 싸네요. 생선구이. 아침 먹고 할 일 없이 정신없이 걷다 보니까 저 앞에 사원이 하나 있네요. 저 앞에까지 갔다 와야지. 음, 여기 불상들은 대량으로 찍어내서 그런지 특이하네요. 중국산인가? 불상을 만들고 눈알은 다시 갖다 붙인 듯한 형상입니다. 대량 생산이네. 플라스틱이겠지. 괜히 만졌다가 벌금 물까 싶어서 못 만지겠어요. 어? 대량으로 찍어낸 불상이 다 틀린 줄 알았, 같은 줄 알았는데 틀리네요. 이 불상은 코가 또 큽니다. 아우, 특이해. 아, 화려하다. 와, 크다, 이거는. 오! 우후! 씨부리고 노는 사이에 여 사원까지 왔습니다. 우리 인터넷을 통해서 여기가 어딘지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 수탓 사원에서 셀카 한방 찍고. 지금이 아침 시간이라 그런지 우기라서 비가 와서 그런지 비온 흔적들이 계속 바닥에 있어요. 그렇게 덥지가 않아요. 제가 지금 긴팔을 이렇게 접어서 입고 있는데 있을만 하네요. 오, 파란물이다. 건너자. 오, 오, 오. 전신의 사원이고 여기는 힌두교 사원인 것 같네요. 저 부처님 아니고 힌두교 그쪽 같은데. 그죠? 신기함. 좀 해놨네. 시장 끝나고 동네로 들어왔어요.
좌회전.
저 와일드하게 머리 트는 하나도 있네. 어이씨, 어느, 어느 시점에서 돌아나가지 이거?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점점 길이 좁아지네. 이거 뭐 이상한 거라고 티 나오는 거 아이가 이거. 아, 불안해. 그 저기 있네요. 그 유명하다는 팟타이집 팁사마이. 나중에 여행 중에 한번 와봐야지. 이제 여덟 시 한 사십 분쯤 되놓으니까 아직 문을 안 열었네요. 열 시쯤 문 연다 그러던데. 바로 앞에 있네. 이게 무슨 말이고 이게. 스티. 못 마시고. 불량식품 맛. 와칸 이런 메뉴. 무슨 로타리 같은 건데 우리랑 거꾸로 돌고 있어. 와, 여기 번화가네. 저쪽에 맥도날드도 있고 여기 벤츠 매장도 있고. 뭐지 우리 안에 도로도 되게 넓네. 버거킹이다. 버거킹 킹킹킹킹. 언제품을 많이 파네요. 환전소 저쪽으로 가라는데 대충 보고 길 건너야겠습니다. 목적지 멀었는데 저기도 레인보우 익스체인지가 있네요. 환전소가 이 주변에는 제법 있나 봅니다. 지도에 나온 데 가야 되나 저기서 가야 되나. Exchange가 천지네요. 저기도 있고, 어, 트래블 여행사도 있고. 음, 여유를 가지고 일단 백 달러 환전하니까 삼천사십 바트 주네. 여기는 삼십 점 일팔. 아까 흰 데가 더 싸네요. 언제 저래 사먹노? 아따 잘 산다. 아따 돼지고기하고 소세지 맛있어 비네. 한무 보러 와야지. 소매치기 조심. 엘지 이십사 인치 티비 삼천구백오십 바트. 나라 돈으로 한 십육만 원 하네. 아이고 화면이 와 이렇게 크노.
내 옷 만져보더만 내가 나이롱이라 하니까 우습다고 막 웃네. 나이롱 맞는데 폴리에스테르인가? 어, 어, 어. 오케이. 어, 다음 호텔 체크인까지 시간이 남아가지고 마사지 받으러 왔는데 발 마사지 한 시간에 이백오십 밧. 근데 왜 옷을 벗기니? 마사지 받고 나왔더만 종아리가 탱글탱글하네. 아, 왔던 길 다시 돌아가네. 내일 다시 보자 그러고 어, 사십 밧 팁으로 줬고 천육백 원이네요. 오십 밧 주고 싶었는데 마사지비 이백오십 밧 주고 나니까 돈이 없네. 잔돈이. 다리가 탱글탱글합니다. 저 앞에 아들 덩치 좋네. 아이고, 멋지노. 바나나를 설탕이 저리가 파네. 거의 람부뜨리 옆에 카오산로드고. 어, 호텔이 여긴 것 같은데 호텔 꼬라지가 안 봐도 뻔하겠네. 싼 건 이유가 있지. 아마 무서워라. 이 새끼 폭주족들 다 왔네. 람부뜨리 빌리지 호텔. 주변에 뭐가 많네. A, B, C, D, E까지 있는데 E동 사백사 호네요. 화장실은 나 불이 안 켜지나?
씨, 모르겠다. 그냥 화장실, 샤워기 있고 superior room인데 제일 좋은 거에서 두 번째 건데 그닥 좋진 않네. 이렇게 생겼네. 옷 갈아입고 나가려고 지금 해놨는데. 아, 이거 맞네. 호텔이 오래되고 하긴 했는데 제법 규모도 크고 그렇네요. 안에 상가도 있고 하고 이거 왕고 하나 반반해서 오십 바트에 샀습니다. 이천 원. 길에 망고 파는 애들이 없어서 이거 사왔더니만 숙소 근처 들어오니까 망고 썰어가지고 통에 달아놓은 거 파네요. 이거 맛은 음,
I keep a photograph in which we were in love, caught in your eyes, waiting for the sunrise.
조금 떫은듯한 특이한 과일 맛. 망고스틴은 어우씨, 어우, 벌써부터 손에 물 드는 거 봐.
I barely even knew who you were. What did you do?
먹고 나서가 문제네.
I didn't care, 'cause you were perfect, I swear. But somebody told me that it's over.
일 킬로그램 이천 원 정도면 정말 싸지 않습니까? 이게 보라색 물이.
I know it's true.
음.
You made me happy for a while.
음.
I remember fleeting times when we slept on top of cars. Now I don't know you, you don't know me too.
아우, 망고스틴 정말 맛있네.
I remember fleeting times when we watched the sparks of fire.
아, 이십오 바트짜리 이거 오뎅 같은 거 맛있네요.
Now I don't know you, you don't know me.